최근 케이비오 리그에서 최고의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한화 이글스의 외국인 투수 라이언 와이스가 다시금 한화 구단의 중심에 서고 있습니다. 특히 한화는 와이스의 눈부신 활약 속에서 가을 야구 진출의 불씨를 더욱 강하게 키우고 있으며 이를 이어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와이스와의 재계약이 필요하다는 내부적 결론에 도달했다고 하는데요. 와이스는 압도적인 피칭으로 리그 상위권 팀들을 무너뜨리며 한화의 에이스 자리를 확고히 했고, 그 결과 한화 구단은 일본 프로야구와 메이저리그 구단들의 적극적인 러브콜 속에서도 그를 지켜내기 위한 전략적 대비에 돌입했죠. 한화 이글스가 와이스의 활약에 힘입어 이번 시즌 가을 야구에 진출할 수 있을 것인지, 또한 내년 시즌에도 그와 동행할 수 있을지 이와 관련된 내용 자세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라이언 와이스의 최근 활약은 그야말로 역대급이라는 평가를 받을 만큼 화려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즌이 후반부에 접어들면서 와이스는 한화 선발진의 버팀목이자 실질적인 일선발로 자리매김하며 매 경기마다 팀의 승리를 가져다주고 있는데요. 특히 와이스는 정규 시즌 우승이 유력한 기아 타이거즈를 상대로도 쾌투를 펼치며 한화의 오 대 사 승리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죠. 이날 경기에서 와이스는 무려 칠 점 이 이닝 동안 삼 피안타, 팔 탈삼진, 일 실점이라는 경이로운 성적을 기록하며 기아의 강타선을 잠재웠고, 한화 팬들은 와이스의 활약에 환호성을 지르며 그의 존재감을 다시 한번 실감했습니다. 마치 지난해 케이비오 리그를 지배한 에릭 페디가 생각나는 완벽투였는데요. 와이스의 역투 덕분에 한화는 오 위를 넘어 사 위까지 넘볼 수 있는 위치에 서게 되었죠. 이날 와이스는 일 회 초 삼 득점의 지원 속에 일 회 말 마운드에 올랐는데요. 와이스는 선두타자 박찬호를 유격수 직선타로 잡은 뒤 소크라테스와 김도영을 연속 탈삼진으로 돌려세우며 깔끔하게 출발을 알렸습니다. 삼 회 말에도 삼자 범퇴 이닝을 만든 와이스는 사 회 말 역시 상위 타선을 삼자 범퇴로 돌려세우며 퍼펙트 피칭을 이어갔죠. 와이스는 오 회 말 투아웃까지 퍼펙트 피칭을 이어갔지만 후속 타자 김선빈이 삼 루수 노시환의 송구 실책으로 출루하면서 퍼펙트 행진을 멈추게 되었는데요. 그래도 와이스는 흔들리지 않고 이우성을 유격수 플라이로 처리하며 실점 없이 오 회를 매듭지었습니다. 오 회까지 그의 투구수는 단 사십구 구에 불과했죠. 와이스는 육 회 말과 칠 회 말에도 연속 삼자 범퇴 이닝을 이어가면서 노히트 노런까지 노리는 분위기를 만들었는데요.
이후 팔 회 말에도 마운드에 오른 와이스는 선두타자 나성범에게 가운데 담장을 넘어가는 비거리 백이십오 미터의 솔로포를 맞으며 첫 피안타와 첫 실점을 동시에 내줬습니다. 이어서 김선빈과 이우성은 잡아냈지만 이사 후 한준수와 박정우에게 연속 안타를 내주면서 끝내 마운드에서 내려갔죠. 한화 벤치는 박상원을 올렸고 박상원이 승계 주자에게 홈을 허락하지 않으며 와이스의 자책점은 늘어나지 않았습니다. 와이스의 이날 최종 성적은 칠 점 이 이닝, 삼 피안타, 일 피홈런, 팔 탈삼진, 이 실점으로 총 구십이 개의 공을 뿌린 가운데 패스트볼을 사십사 구로 가장 많이 활용했으며 스위퍼 이십칠 구, 커브 십구 구, 포크 삼 구를 섞어 던졌고 패스트볼 최고 구속은 백오십삼 킬로미터까지 측정됐죠. 다만 아쉽게 승리 투수와는 인연을 맺지 못했는데요. 사 대 일로 앞선 상황에서 마운드를 내려왔지만 이후 한화가 구 회 말 사 대 사 동점을 허용하면서 와이스의 시즌 오 승은 허망하게 날아갔습니다. 승부는 결국 연장전으로 흘러갔고 한화는 십 회 초 장진혁의 우익 선상 이 루타로 다시 역전 기회를 잡았는데요. 이어진 일 사 삼 루 기회에서 유로결이 헛스윙 삼진으로 물러났지만 유로결이 삼진을 당하는 순간 상대 포수 한승택이 삼 루 송구 실책을 저질렀고 장진혁이 그 틈을 파고들어 홈으로 질주해 역전 득점에 성공했죠. 그렇게 아쉬움을 삼켜야 한 와이스였지만 한화가 연장 십 회 말 장진혁의 폭풍 질주로 오 대 사 승리를 거두며 팀 승리는 놓치지 않았습니다. 와이스는 팔꿈치 통증으로 전열에서 이탈한 리카르도 산체스의 단기 대체 외국인 투수로 케이비오 리그의 처음 모습을 드러냈는데요. 이후 그는 꾸준히 존재감을 보였으며 산체스의 부상이 길어지자 한화는 와이스와 정식 계약을 체결했죠. 와이스는 올 시즌 후반부터 한화 마운드의 중심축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데요. 그의 올 시즌 평균 자책점은 삼 점 이오로 특히 팔월 한 달 동안 보여준 이 점 삼영이라는 평균 자책점은 한화가 가을 야구 진출을 위한 발판을 마련하는 데 큰 힘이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한화 구단은 와이스와의 재계약 논의를 서두르고 있는데요. 엔피비와 엠엘비 구단들이 그의 경기를 예의주시하고 있다는 소문이 무성한 가운데 한화는 라이언 와이스를 붙잡기 위한 재정적, 전략적 대비를 철저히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죠. 와이스 역시 한화에서의 생활에 만족감을 드러내며 한국 잔류에 대한 긍정적인 반응을 내비쳤는데요.
그는 예전 인터뷰에서 한국에서의 생활이 매우 편안하고 만족스럽다며 현재로서는 한화에서 내 커리어를 계속 이어가고 싶다는 생각이 크다고 밝혀 그의 발언이 한화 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한편 한화 구단은 와이스를 메이저리그나 일본 프로야구의 스카우트들에게 뺏기지 않기 위해 재계약 추진에 모든 역량을 집중하고 있다고 알려졌는데요. 와이스의 남은 시즌 활약에 따라 그의 몸값은 더욱 치솟을 것으로 예상되며 한화는 그의 잔류를 위해 구단 차원에서 전폭적인 지원을 약속한 상황이죠. 이날 경기 전 김경문 한화 감독은 우리 선발 투수로 좋은 투수 와이스가 나가니 오늘 경기는 우리가 원하는 방향대로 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서든 좋은 결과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한다고 말할 정도로 그에 대한 신뢰를 보였는데요. 그리고 와이스는 이날도 당당히 쾌투하며 한화의 승리에 디딤돌을 놓았습니다. 경기 후 김경문 감독은 와이스가 정말 좋은 피칭을 해줬다며 엄지손가락을 치켜세웠죠. 와이스는 경기 후 경기 막판 스트레스를 크게 받았다. 팔 회 말 홈런을 맞은 것도 그렇고 주자를 남긴 상황에서 내려가 연장전까지 간 것에 대해 복잡한 감정이 들었다. 그래도 팀이 연장전에서 승리에 만족스럽다. 지금은 흥분을 가라앉히고 있다라며 체력적으로 어려움은 없었는데 실투가 나왔다. 팔 회를 마무리 못한 부분이 아쉽지만 우리 불펜 투수들을 믿었다. 최근 선발 등판 때마다 팀 승리에 힘을 보태는 듯해 기분이 좋다고 전했습니다. 리그 선두의 막강 기아 타선을 잘 막은 것에 대해 와이스는 지난 기아전 때 상대 타자들에게 고전했는데 오늘은 잘 던져서 좋은 결과로 이어졌다. 지난번에 홈런을 맞았던 김도영 선수와 대결에서도 어떻게든 내 능력을 최대한 발휘해 아웃으로 잡자는 마인드로 던졌는데 잘 통해서 만족스럽다고 기뻐했죠. 최근 연이은 와이스의 역투 덕분에 한화는 이 연승과 함께 오 위 케이티 위즈와의 경기차를 한 경기로 좁혔는데요. 사 위 두산 베어스와도 두 경기 차라 가을 야구 진출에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이제 한화 선발 로테이션에서 와이스는 일선발로 평가받는 분위기이죠. 이처럼 와이스의 재계약 문제는 단순한 외국인 선수 계약을 넘어 한화 이글스의 향후 몇 년간의 성적을 결정지을 중요한 변수가 될 전망인데요. 만약 한화가 와이스와 재계약에 성공한다면 이는 한화 구단이 가을 야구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전력 구성을 이끌어낼 수 있는 결정적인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화가 와이스와 함께 내년에도 리그 상위권에 도전할 수 있을지 그 향방에 모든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